자, reading comprehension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someone once described Vidal Sassoon as the man who did for haircutting what the Beatles did for rock and roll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 해석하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문법을 이해 못하면요, 해석 못합니다. 자, 어떤 사람은요, 한때 묘사했다. 비달 사순을 뭐로서 묘사했냐면요, 어떤 그 사람으로 묘사를 했는데, 헤어 커팅, 네, 머리를 자르기 위해서, 네, 했었던 사람, 머리를 자르기 위해서 살았던 사람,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do의 해석은 뭐 공헌했다, 그렇게 살았다. 그러니까 오직 그 뭐 있잖아, 장인 정신 해가지고 그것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아, 예. 오늘 진짜 감기 걸려갖고요. 내가 지금 해롱해롱 된데도 여러분들 조금 이해해 주세요. 최고다, 최고. 자, 비틀즈가 락과 롤, 락앤롤이 음악의 하나의 장르죠. 네. <clears throat> 락앤롤이라는 음악 장르를 위해서 살았던 것처럼, 네, 머리 자르는 것을 위해서, 이발을 위해서 살았었던, 공헌했었던 사람으로서 비달사순을 묘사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앞에 한 번 더 갈게요. 자, 누군가는 한때 묘사했다. 비달사순을 뭐로서? 그 사람으로서 묘사했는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네, 머리를 자른 것을 위해서 살았던, 그러니까 머리를 자르기 위해서, 자, 저 사람은 진짜 머리를 자르려고 태어난 사람 아니야? 이런 뜻이죠. 머리 자르는 것을 위해서 살았던 그 사람으로서 비달사순을 묘사했죠. 뭐뭐 하는 것처럼? 비틀즈가 락앤롤을 위해서 살았던 것처럼. 네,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what라는 네, 관계대명사로 봐야 되는 게 접속사로 봐야 되겠네요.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그냥 외워두셔야 되겠네요. 이 자리에 what이 들어간다는 거는 좀 외워두셔야 돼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describe A as, just as A, what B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 그냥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여기서는요. 예, 그래서 접속사예요. 관계대명사 아니에요. 뒤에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요. 자, 로직 map을 해야 되나? 그냥 guessing 단계에서는 비달사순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그냥 이런 뜻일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되겠죠. 비달사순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요 내용, 얘기 내용 나올 것 같습니다. 로직이 나올 수가 없겠죠. 예, 그 사람이 살았던 그냥 일대기적인 이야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요. 없지만 요약 정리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검사를 좀 하겠습니다. 요약 정리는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달. 어떤 사람이었다? Hair cutting. 이 사람의 직업은 뭐다? 아유, 머리 자르시는 분이었죠. 두 번째로 갑니다. 비달은 영국의 머리 hair dressing 하면요, 미용을 뜻합니다. 영국의 미용 슈퍼스타이다. 어떤 사람? 가졌던 사람. 예, 엄청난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졌던 사람. 즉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쳤던 영국의 미용 슈퍼스타이다. 어디에 대해서? 헤어 패션에 대해서. 1950년도 이래로 헤어 머리 패션에 관한, 그렇죠? 아주 거대하고도 거대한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영국의 hairdressing 슈퍼스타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비달 사순은 역시 비달로 떨어져야 되겠고요. 이 사람은 hair cutting뿐만이 아니라 뭐한다? Hair dressing까지 가야 되는 거죠. Hairdressing 슈퍼스타가 된다는 게 중요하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Hair cutting은 이발이고 hair dressing은 네, 미용이 됩니다. 미용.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950년대 이래로 네, 미용계 hair dressing 미용계 슈퍼스타가 되겠네요. 자, he started his first hair salon. Hair salon. 아까 단어에다 안 썼는데 이것도 그냥 여러분들 정말 상식선상에서 알아야만 된다라는 거죠. Hair salon, salon 왜 불어에서 봤습니다. 이게 바로 미용실이 됩니다. 그죠? Hair salon. 그래서 미용실이 되겠습니다. 그는 그의 첫 번째 미용실을 1954년도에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1954년으로 떨어지면서 오른쪽에는 first 뭐한다? Hair salon이 되겠죠. 네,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news of his hair cutting talents spread quickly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야기들이죠. 소식들이죠. 그의 머리 자르는 재능에 관한 소식들이 빨리 퍼졌다. 그리고 패션 모델들과 유명 인사들이 곧 were lining up, 줄을 서기 시작했다. 뭐가 되기 위해서? 사순화가 되기 위하여. 비달사순이 나의 머리가 있으면요. <clears throat> 사람 있으면 내 머리를 이렇게 만져주면요. 내 머리는 비달사순에 의해서 비달사순처럼 되는 거죠. 그거를 여기 이렇게 수동태 표현을 썼다는 게 참 중요하겠네요. 재밌게 썼습니다. 이거를 사순화 됐다라는 단어 뜻으로 쓰는 거죠. 예, 뒤에 문법에다가 써놓습니다. 11번째에 놓고 to be 사순ed 이렇게 쓰세요.
재밌게 썼잖아요. 사순화가 되기 위하여, 그 사람한테 즉 머리를 깎임을 당하기 위하여 줄을 쭉 서기 시작했다라는 뜻입니다. 대박치네요, 이분. 그러면 <clears throat> 이쪽은 사람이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패션 모델, 셀러브리티 전부 다다가 뭐 하려 그런다? 예, line up 합니다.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Logic map 아닙니다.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고자 선생님이 쓰는 겁니다. 로직은 아닙니다. 됐고요. His style was a natural looking hairstyle that always fit the wearer's face perfectly. 그 말은 뭐냐면 perfectly, that is for the lively 1960s가 됩니다. 그의 스타일은요, <clears throat> 하나의 자연적으로 보이는 머리 스타일이었는데 그 스타일은 항상 맞았다. 고객의 얼굴에 완벽하게 맞추었다. 그 막 일괄적으로 머리를 잘라댄 게 아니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머리를 잘 자른 사람과 못 자른 사람의 특징이 뭐냐? 잘 자른 사람들은 뭐 <clears throat> 얼굴이 길다, 아니면 뭐 이마가 짧다, 아니면 뭐 얼굴이 크다에 따라서 머리 스타일을 다르게 할 수 있는 거죠. 이때부터 비달사순이 사람의 얼굴과 외형과 체형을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다 다르게 잘랐다는 얘기야. 엄청난 센세이션이었죠. 그러니까 이 말은 <clears throat> 그의 스타일은 하나의 자연스럽게 보이는 헤어스타일이었는데 얘는 항상 자르고자 하는 사람의 얼굴에 완벽하게 맞춰 잘 어울렸다라는 뜻입니다. 그 완벽하다는 말은, 그 말은 뭐를 위해서 완벽했다? 역동감 있고 살아있는 1960년대 동안에 완벽하게 일치됐다라는 뜻입니다. 즉 어느 시대 때보다도 1960년대는 락앤롤이 되게 유행했고요. 세계 1차 세계대전, 아, 2차 세계대전 이후잖아. 자유가 왔고 집시 문화가 그때 발달. 집시 문화가 뭐냐면 자연에 가서 완전히 자유롭게 살자는 게 집시 문화. 왜 이렇게 <clears throat> 도시에서 각박하게 왜 사냐. 정말 자연인처럼 살자라는 게 이제 집시 문화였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1960년대에 이제 한창 불을 뿜었죠. 그러니까 머리 스타일도 획일적인 게 아니라 사람들마다 다 틀리니까 뭐야? 개성화가 됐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됐죠? 그럼 여기서 볼 거는 뭐다? 비달사순은 <clears throat> 헤어커팅을 어떻게 했다? Natural looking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살았던 시대는 어땠다? 예, 생동감 있는 1960년대 비달사순은 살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선생님 이쪽에 왼쪽에 떨어뜨린 거는 비달사순, 그 다음 54년대, 그 다음에 패션 모델, 유명의사, 얘는 다 같은 시대 때 살았던 사람들이죠.
<clears throat> 됐죠? 넘어갈게요. 자, It was meant to be a big change from the old-fashioned stiff 1960s, 1950s puffed hairdo가 됩니다. 자, 그것은 의미가 되었다. 뭐인 것으로 의미가 되었다? 큰 변화가 된 것으로 의미 지어졌다. 어디로부터? 구식과 뻣뻣하고도 1950년대에 부풀린 머리 모양으로부터의 큰 변화가 된 것으로 의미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선생님 아까 얘기했던 게 무슨 내용이다? 1960년대 전까지는요, 머리를 일괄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펌을 해가지고요, 이게 puffed 시켜갖고 이거 부풀렸어, 머리를 다. 뭐 이게 뭐 자기 과시나 약간 자기 자존감을 이렇게 부푼 머리를 통해서 표현했다고들 해. 이때는 뻣뻣하고도 구식이야. 사람들이 일괄적으로 전부 다 머리를 뻥 튀겨놨어. 이거로부터 어떻게 big change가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어떻게 돼? Old하고도요. Old fashioned가 됐는데 구식이었는데 예, 비달사순의 natural looking을 통해서 우리는 뭐가 이루어졌다? Big change가 이루어진 것으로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됐죠? 예, 여기서 수동태 썼다는 거 역시 또 중요합니다. It was meant to be. 자, 문법에다가 미안합니다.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써놓으셔야 돼요. meant는 타동사로 뒤에 to부정사가 나오고 싶으면 반드시 be meant 의미가 된다. 뭐로? to부정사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예. Be meant to be. 예. Be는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려면 반드시 수동태 형태로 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오늘 진짜 춥잖아. 나 어제 선생님 밖에 나갔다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야, 어제 진짜 추워. 나 아침부터 선생님 서울에 가서 학생 때문에 서울 갔다 왔는데, 아, 어제 진짜, 어제 내가 너무 그 찬바람을 쐬었나 봐, 선생님이. 아, 지금은 정신 못 차리겠는데. 네, 여기까지 썼죠. 전체 다 지웁니다. 자, 지웁니다. 갑니다. Like all fashion leaders. 자, 모든 패션의 리더들처럼 비달은 항상 한 스텝, 한 걸음이나 혹은 두 걸음 앞에 있었어. 뭐에? 그 시대의 한 걸음이나 혹은 두 걸음 앞에 그 시대의, 맞지? 한 스텝이나 혹은 두 스텝 앞에 항상 있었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예, 비달 아까 왼쪽이었고 비달 사순의 헤어스타일이 이쪽에 나왔었었죠. 그러면 비달이 앞서갔다는 거는 왼쪽에 떨어져야 됩니다. A step or two ahead. 그 시대를 앞서갔다라는 게 중요하죠. 이 사람은 어떻게 시대를 앞서갔어? 나오잖아. 예. 아주 구식화되고 부풀린 머리 스타일이 아니라 굉장히 생동감 있고 자연적으로 보이는 헤어스타일을 이 시대 때부터 했다는 얘기가 바로 한두 단계 앞서갔게 됐다는 뜻이고요. 뒤에 또 계속 넘어갈게요. 이 사람의 헤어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다? 간다. During the 1970s, 자, 1970년도 동안에는요. 그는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중이었는데요. 수십 가지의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고 있었어. 이건 뭘 포함하냐면 veil cut, veil이 감추다라는 뜻이죠. 베일에 쌓여있다 이런 뜻으로 쓰잖아. 그 이야기는 베일에 감추어졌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veil cut 하면 예, 그대로 그냥 해석해야 돼요. 베일 자르기를 포함하는 이 베일 자르기는 뭐냐면요. 이 컴마 찍고 동격 구조죠. 그러니까 동격을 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동격이 컴마입니다. 명사 있고 컴마 있고 명사가 나오니까 얘는 동격의 컴마가 되겠죠. 얘는 예, 유명한 스타일인데 이 스타일에서는 어떻게 한다? 약간의 머리가 그 사람의 얼굴 주변에 밑으로 걸려 있다는 뜻입니다. 얘는 좀 이해를 해야 되겠죠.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머리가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눈이 여기서 눈을 이렇게 살짝 가리면서 이렇게. 이거 있잖아. 옛날에 유행했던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veil cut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왜 veil이라 그랬어? 눈을 가리니까. 예, 가리니까. 가리면서 자르는 스타일. 그죠? 일본 순정 만화에 많이 나오죠. 그죠? 예. 잘 아실 겁니다. 일본 순정 만화 많이 보신 분들 딱 보고 아이고 깜짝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됐죠? Veil cut 하나 얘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니다. 자, 계속 갑니다. Then 1970년대에는 에서 1970년대에서 여기서 뭐뭐한 동안이 아니라 1970년대에 그는 머리 자르는 것을 잘라오고 있던 중인 것을 이제는 그만 안 잘라, 안 잘라. 왜 그러지? 그러나 그는 은퇴하지 않았다. 어디로부터? 헤어 패션 세계에서 다 모두 그러니까 헤어 패션이라는 모든 것의 세계에서부터 그는 빠져나오지는 않았어. 그지? 퇴직하지는 않았어. 은퇴하지는 않았어. 라는 뜻입니다. 자, today, 오늘날에 그는 뭐 했다? has hairdressing salon과 학교를 가지죠. 그죠? 미용실과 그리고 미용 학교를 전 세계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일리스트의 그의 팀의 스타일리스트들은 create 만듭니다. 콜렉션을 만듭니다. 라는 뜻에서 패션쇼 하다라는 뜻이 있잖아. 미용 관련한 헤어스타일에 관한 패션이 아니라 여기서는 헤어스타일 쇼. 예, 그치? 예. 자, 각각 새로운 계절 동안에, 즉 봄, 여름, 가을, 겨울 동안에 머리에 관련한 어떻게 돼? 컬렉션을 개최를 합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된 것 같은데요. 문법이나 단어는 조금 난이도가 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이제 독해 부분 쪽에서는요, 여러분 지금까지 선생님이랑 쭉 했다시피 앞에서부터는 그냥 연도순으로 비달사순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독해, 문법, 단어가 세 개 다 어려운 게 바로 고등학교 이제 2학년부터 나오는 패턴이고, 중학교 때는 문법이 좀 어려우면 그래도 독해는 또 쉬워요. 그러면 독해가 또 쉽다 보면 오히려 문법이 쉽고, 네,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네, 뭐 무리 없이 오늘 공부했던 거는 언제? 오늘 반드시 복습해서 오늘 끝내도록 하는 거를 습관화 드리도록 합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아니잖아. 주제 문장. 헐. 주제 문장 뭘로 보는 게 좋겠죠? 첫 번째 문장 맞죠? 첫 번째 문장을 여기다 써놓습니다. 비달사순은 네, 머리 자르는 미용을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됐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접속 부사는 없고요. 첫 번째 문장을 고르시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